자, 1번 문제풀이 1번. 동경이라는 게 뭔지 알겠죠? 동경. 거기 있다 이런 얘기야. 그래서 동경을 한번 표현해보고 그게 몇 사분면 각인지 봐달라. 1번 480도라고 하는 것은 얘는 100% 한 바퀴를 돈 겁니다. 한 바퀴를 돈 거니까 360도를 주고 나머지 120도를 주면 되겠지. 이제 도 안 쓰면 안 되는 거 알겠지, 그죠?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생긴 모양이냐면은 한 바퀴를 돌고, 그지? 여기서부터 한 바퀴를 돌고 난 뒤에 120을 간 거야. 근데 120이 어디 있는지 이제 너희들이 알지? 120이 어디 있는지 알지? 아까 했잖아. 120 이렇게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얘는 몇 사분면 각이다? 2사분면 각이다. 그 다음에 930도라는 것은 100% 몇 바퀴 돈 거예요? 두 바퀴 돈 거죠. 두 바퀴. 그러니까 720도 두 바퀴를 돌고 이거 빼면 얼마니? 210도가 되는 거죠. 그러면 얘는 두 바퀴를 돌고 210도 갔다는 얘기야. 여기서부터 한 바퀴, 두 바퀴를 돌고 210도를 더 간 거야. 근데 210도 어디 있는지 알겠어? 어디 있어? 대강 여기 있다는 얘기야. 여기 210도. 그 다음에 3번은 마이너스 780도라고. 마이너스 780도라는 것은 어떻게 하면 되냐면 마이너스 720도, 오케이? 그리고 마이너스 60도 이렇게 주면 되겠지, 그지? 그럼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거꾸로 돌았다는 얘기야. 여기서부터 졸로 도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한 바퀴, 두 바퀴 거꾸로. 그리고 마이너스 60 여기 있는 거지. 여기 있는 거지, 그지? 그럼 얘는 이제 몇 도랑 이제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 60이 내려갔으니까 330도하고 같은 거야. 330도 맞지? 300. 아우, 미쳤죠? 어휴, 깜짝이야. 300도랑 같은 거예요. 360에서 60을 뺀 거니까. 그러면 더하기 이게 360도 곱하기 얼마 하면 되니? 3 하면 되나? 그지? 이렇게 됩니다. 이런 얘기. 아니, 왜 일반각으로 표현하라 그랬으니까. 맞나? 아, 3? 3이 아니지. 마이너스 3이지. 왜냐면 이게 마이너스 720이니까. 자, 그렇게 된다는 거고. 아니, 이 300도가 그 특수각이라니까. 이 300도. 아, 물론 마이너스 60도라고 써도 돼요. 이렇게 써도 되는데 내가 이렇게 굳이 쓰고자 하니까 플러스 여기 붙는다는 거죠. 이렇게. 됐지? 그 다음에 4번 마이너스 1020도. 그럼 1020도는 몇 바퀴 돈 거야 이거?
세 바퀴? 그러면은 720에다가 360을 더 더해주면 얼마고 이거? 1080이지. 마이너스 1080, 그 다음에 더하기 얼마가 되니? 요것도 더하기 60이 돼야 되네. 그죠? 더하기 60. 그럼 얘는 그냥 일반각으로 표현된 거죠. 이거 더하기 나왔으니까. 그러니까 얘는 뭐라고? 여기서 거꾸로 한 바퀴, 거꾸로 두 바퀴, 거꾸로 세 바퀴 가고 다시 60을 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된 거죠. 이렇게 된 거야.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너희들이 쭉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요 2번을 아까 한 거예요. 아까 한 거니까 요거는 지금 뭐 안 할게. 너희들이 다시 해봐봐. 자, 그 다음에 동경이 일치한, 요거 하셔야 되네. 요거 좀 필기 좀 하자. 필기 좀만 하면 돼. 자, 뭐냐면 이제 동경이 두 개가 있어. 동경이 두 개가 있는데 그 두 동경에 대해서 어떤 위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자. 그 동경의 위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자. 이게 케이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정도 있어. 다섯 개 정도. 자, 첫 번째. 두 동경이 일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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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동경이 일치한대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이 말은, 자, 여기 이렇게 되면 첫 번째 동경을 내가 하나 그린다. 이렇게. 첫 번째 동경. 동경이라는 것은 저기 뭐 가는 그런 거야. 요각을 내가 알파라 이렇게 동경. 그 다음에 두 번째 동경이 하나 더 있는데 그 동경이 이 동경과 하필 뭐 한다고? 일치한다고. 일치한다고. 요 동경이 일치한다. 그럼 이제 그림이 저렇게 되는 거야. 이제 식을 외우는 게 아니라 이제 그림을 잘 봐줘. 식을 외우는 게 아니야. 그러면 이 그림을 보고 내가 식을 세울 수 있는 거는 이 베타각하고 알파각을 빼면 몇 도라는 거니? 빼면 0도라는 거지. 빼면 0도. 맞잖아. 동경 일치하니까. 그리고 난 뒤에 뭘 적어주냐면 360도 n을 적어주면 돼요. 요거는 일반각이라서 그래. 일반각. 왜냐면은 이 베타라는 애가 사실 요렇게만 간 거는 아닐 수도 있어. 어떻게? 한 바퀴를 돌고 한 번 더 간 걸 수도 있어. 그러니까 빼면은 360도 차이가 날 수도 있다고. 어떨 때는 720도 차이가 날 수도 있고. 그러니까 0도가 맞는데 이제 요런 게 있을 수 있구나. 그래서 그치? 여기서 포인트는 뭐야? 포인트는 두 개를 뺀다는 거야. 그러니까 외우면 안 돼. 지금 하는 거 보고 그냥 해야 돼. 외우면 안 돼. 그 다음에 두 동경이 일직선 반대편에 있다.
일직선 반대편에 있다. 뭐 원점 대칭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해도 돼요. 그럼 얘는 뭐냐면 일직선 반대편에 있다고? 무슨 얘기야? 자, 첫 번째 알파 각이 이렇게 가고 있다고. 여기가 알파각. 그 다음에 베타 각은 이거의 원점 대칭. 그리고 반대편, 일직선 반대편 여기 있다는 거야. 여기. 그럼 얘는 이렇게 읽으셔야 되는 거야. 이렇게. 얘가 베타야. 네. 그럼 이 그림을 보고 나도 식을 안 외우고 있다고. 나도 식을 안 외우고 있어. 그냥 그림을 보고 판단하는 거야. 그럼 얘는 뭐 해야 돼? 이 베타하고 알파를 뭐 하면? 잘 봐. 요만큼 각하고 요만큼 각을 빼면 몇 도 차이 나니? 빼면 180도 차이가 나지. 180도. 그러니까 이만큼 각에서 이만큼 각을 빼보면은 요만큼 남으니까 180도가 맞잖아. 그지? 뒤에 360n을 꼭 붙여줘라. 1번 각. 그 다음에 세 번째는 X축에 대해서 대칭이래. 두 개가. X축에 대해서 대칭이래. 이것도 자, 외우는 거 아니라 했다. 그냥 보고 그림을 그린 다음에 그 상황을 보라고. 외우는 거 아니다. 자, 요렇게 간 게 알파야. 이 동경하고 어떤 동경이 하나 더 있는데 그게 X축 대칭이래요. 그러면 얘를 이렇게 그려야 될 거 아니야. 약간 대칭처럼. 맞니 안 맞니? 근데 요거를 읽을 때 각은 어떻게 읽어야 된다고? 각은 항상 이렇게 읽으셔야 된다. 이렇게. 이게 베타 각이야. 각은 항상 이렇게 읽으셔야 돼요. 시초선에서부터. 알겠지? 자, 그러면은 얘는 어떤 관계가 있습니까? 이런 얘기야. 어떤 관계가 있니? 그림 보고 째려보세요. 그러면 요 각하고 요 각이 같아요, 안 같아요? 대칭시켰으니까 같단 말이야. 그러니까 베타에다가 알파를 더하면, 자, 이번에는 더했네, 그지? 이걸 더하면은 몇 도라는 거야? 0이죠, 0. 더하면 0도라는 거지. 0도. 그러니까 베타에서 알파를 더하면 0도. 더하기 360n은 나중에 이렇게 붙여줘라. 됐지? 자, 네 번째. Y축 대칭이 있더라. Y축 대칭이 있더라. 그러면 <clears throat> 외우는 거 아니다. 외우는 거 아니고 그림 그려놓고 보는 거다. 자, Y축 대칭이다. 자, 일단 이렇게 하나 끌게요. 여기가 알파각이야.
그러면 베타각은 Y축 대칭을 내가 꺼야 되니까 대충 그림이 이런 식으로 좀 비슷하게 가져야 되겠죠. 그럼 이렇게 비슷하게 Y축 대칭으로 갔는데 각은 어떻게 읽는 거라고? 각은 이렇게 읽는 거야. 요게 베타각이에요. 오케이? 그럼 이 그림을 보고 내가 식을 만들어라 그러면 어떻게 만들면 되겠니? 요가 베타각이고 이게 Y축 대칭 됐으니까 요각하고 요각이 같겠죠. 같겠냐 안 같겠냐? Y축 대칭했으니까. 그러니까 아, 얘는 더해야, 얘도 더해야 돼. 더하니까 몇 도 나와? 더하니까 180도가 되더라. 360도 N 이렇게 되는 거고. 두 개 남았다. 자, 두 개 남았다. 5번. 두 동경이 y는 x에 대해서 대칭된다. 이런 얘기야. 두 동경이 y는 x에서 대칭된다. 자, 그러면 외우는 거 아니다고 했다. 자, 이렇게 돼 있고 y는 x 하나 꺼주고, 자, 해보자. 자, 그러면 알파를 이렇게 줄게요. 여기 알파가 이렇게 줄게요. 그러면 저기에 대칭인 그래프를 그려야 돼. y equal x 대칭인 그래프. 그럼 대칭은 접으면 같은 거니까 여기 내가 x 주면 여기 x 주면 이렇게 된 게 대칭이 되는 거지. 그럼 요 각이 베타각이 되는 거야. 요 각이. 그럼 얘도 그림을 그려보니까 오, 무슨 느낌이야? 그치? 그러니까 여기 각하고 대칭이니까 요 각하고 같아 안 같아? 같을 거 아니야. 그치? 요 각하고 요 각이 같잖아. 그죠? 그러니까 얘도 더해야 돼. 더하면 몇 도? 더하면 90도. 더하기 360도 n 이렇게 달라붙는 거지. 맞지? 그 다음에 이거 외우지 마세요. 이거 외우는 거 아니야. 시험 칠 때도 그냥 조금만 하시면 돼. 조금만 잠깐만 그리면 되잖니. 6번 y는 마이너스 x 대칭이야. Y는 마이너스 x 대칭. 자, 그림은 잘 그려보자. 자, y는 마이너스 x야. 마이너스 x. 자, 알파를 내가 이렇게 끌게요. 여기 알파. 그럼 대칭을 내가 그려야 되는데 대칭을 어떻게 그리는지 보자고. 대칭을. 그러면 여기 남아있는 각을 내가 x라고 하고요. 남아있는 각 x가. 그 다음 요 각은 45도로 지금 정해졌죠. Y는 마이너스 x를 껐으니까. 그러면 이 노란색을 흰색에 대한 대칭이게, 여기도 45도인데, 아, 그럼 여기 x가 하나 더 있어야 되겠구나. 그럼 x가 하나 더 있고 요렇게 가면 되겠구나. 이런 얘기지. 요렇게.
약간 대칭으로 대칭처럼 보이니? 더 이쪽으로 가야 되나? 대칭처럼 보여? 이게? 그러니까 알파 여기 총 90도인데 여기를 x라고 주는 거죠. 45도 45도 여기 x라고 주면 되지. 그지? 그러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가 베타각이 되는 거죠. 맞죠? 그럼 이제 x랑 알파랑 더하면 90이야. 그러니까 여기도 뭐가 되는 거야? 여기도 알파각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 식은 뭐가 되는 거야? 베타하고 알파하고 또 더하면 몇 도가 나오니? 270도가 나오지. 270도, 360도, n 이렇게 되는 거야. 됐지? 이거예요, 이거. 이걸 외우면 안 돼. 그냥 느낌상으로 느낌 그냥 탁탁 그려가지고 하는 거야. 외우지 마. 나도 안 해요. 이걸 어떻게 외우니 이걸. 그죠? 외울 것도 많은데 외우지 마. 자, 그럼 이제 문제 한번 풀어보자. 문제는 어떻게 나오냐면, 문제가 뭐야? 7세타와 세타가 일치하는 거와 반대편에 있대요. 자, 문제가 뭐라고? 7세타하고 이 세타가 얘하고 얘가 첫 번째 일치한대요. 일치. 그 일치할 때 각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묻는 거거든. 그러면은 타 그려주고 여기가 세타라고 보고 7세타인데 7세타면 당연히 각을 7배 하는 거니까 막 돌겠지. 막 돌겠지, 그지? 그럼 돌다 돌다 여기서 일치한다 이런 얘기예요. 여기가 7세타다 이런 얘기예요. 돌다 돌다 일치한다 이런 얘기예요. 아니 이게 돌다가 어떻게 일치한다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여기서는 두 개를 뭐 해줘야 돼? 7세타하고 세타하고 빼면은 그지? 몇 도? 0도, 0도. 빼면 0도 플러스 360도 n 이게 된다는 얘기고. 그러면 6세타니까 결국 이 세타라고 하는 것은 얼마가 되는 거야? 6으로 나누면 60도 n. 아, 요런 각은, 요렇게 생긴 각은, 응? 이렇게 생긴 각은 7배를 하면은 이게 똑같아진다는 얘기야. 동경이. 기가 막히죠. 그때 이제 n은 정수기 때문에 0, 1, 2 이런 식으로 이제 넣어보는 거예요. 그럼 0일 때는 몇 도? 0도, 0도. 1일 때는 몇 도? 60도. 2일 때는 120도. 뭐 3일 때는 180도. 요런 모양은 7배를 하게 되면 뭐 한다고? 동경이 일치하게 된다고. 7배를 하게 되면.
못 믿지? 요거 못 믿지? 내가 해볼까? 요거 하나만 해볼게. 요거 7배 하면 몇 배야? 몇 도야? 420도야. 그럼 420도는 360도 한 바퀴 돌고 난 뒤에 몇 바퀴 들어간 거야? 다 일치하잖아. 7배 하면. 기가 막히지. 맞지? 근데 요거는 각이 제한이 있죠. 0도부터 몇 도까지? 320도까지이기 때문에 이거 좀 더 줘야 되네. 6의 배수를 좀 더 줘야 되네. 240도, 또 뭐 있지? 300도. 요 정도가 있네, 요 정도. 이해되겠나? 그 다음 2번 문제는 뭐야? 동경이 뭐 한다고? 일직선? 반대편에 있다고. 아, 그럼 2, 2. 여기를 내가 세타라 주면 7세타는 막 돈 거 아니야. 7세타 막 돌았는데 반대편 여기 있다는 거죠. 여기. 요게 7세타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 얘는 빼면 몇 도다 이런 느낌이 들죠. 7세타에서 세타를 빼면 아, 180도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6세타가 180도라는 것이고 더하기 360n 이거 안 붙여주면 안 된다. 이거 붙여줘. 따라서 세타는 30도 더하기 60도 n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요 n이라고 하는 것이 정수기 때문에 n이 0이 되면은 세타 몇 도 나오니? 0이면 30도, 1이면 90도, 2면은 120도, 3이면은 얼마야? 3이면은 180도. 더 있겠지, 이렇게 더 줄줄줄 더 있겠죠. 맞지? 아, 120이 아니구나. <laughs> 얘는 60을 더해야 되겠다. 150도. 또 60 더 더하면 얼마니? 210도. 더 있겠지. 더. 아니, 이런 식으로 찾으란 말이야. 그지? 그러면 이제 너희들이 믿나 믿나 한번 볼게. 믿나 믿나 볼게. 90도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 90도를 7배를 하면 반대 방향이 이렇게 돼 있을 거야. 90도는. 봐볼까? 이거 7배 하면 얼마니? 630도지. 그럼 630도라는 것은 720도에서 얼마를 뺀 거야? 90도를 뺀 거니까 봐봐, 진짜잖아. 내가 이 90도라는, 이건 90도고 이건 720도라는 것은 두 바퀴 돈 거거든. 한 바퀴 두 바퀴 돌고 마이너스 90이니까 여기를 얘기하는 거니까 반대편이 이렇게 딱 되는 거야. 기가 막히죠. 그런 뜻입니다. 이해되겠어요? 응.